대학생 때 영상 공모전에 많이 나갔었습니다. 커리어를 쌓기 위한 공모전은 아니었고요. 그냥 상금 타고 싶어서 한 공모전이었는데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 생각보다 입상을 많이 했습니다. 상금으로 카메라도 사고 노트북도 사고 하면서 나름 공모전에 자신감이 있죠. 그런데 며칠 전 인스타그램에 영상 올리다가 게시물을 한 개 봤습니다. 광주FC 게시물이었는데요. 꼬꼬 그리기 경진대회가 있다고 하네요. 놓칠 수 없죠. 지친 축구인들의 힐링 영상. 안녕하세요. 편의점 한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공모전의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도 정보, 둘째도 정보, 셋째도 정보입니다. 정보 조사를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경쟁자를 이길 수 없으며 광고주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꼬꼬에 대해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름 꼬꼬, 소속팀 광주FC, 활동 광주FC, 먼데이풋볼, 인스타그램에서 웹툰 활약 중, 연상 이미지, 광주, 노랑, 닭, 의인화, 크레파스, 동태눈, 찰진 욕, 성격, 거칠고 욱하고 잘 움, 외모, 눈이 양 볼의 전체를 차지할 만큼 큽니다. 평상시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다닙니다. 사백안, 옷은 항상 노란 옷에 반팔 반바지, 피부는 주황색, 턱에 저건 뭐지? 닭의 턱에 붙은 그것인 것 같은데 정확한 명칭을 찾아보니 고기수염이라고 하네요. 살로 된 수염이라고 고기수염이라고 하는 듯 합니다. 그런데 꼬꼬의 나체 사진을 보니 고기수염이 없습니다. 그럼 저건 뭐지? 혹시 옷에 브이넥을 표현한 건가 싶기도 하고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이제 철저하게 조사했으니 그리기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꼬꼬가 알려준 공략집을 따라 스케치를 시작합니다. A. 벼슬 그리기. 무난하게 쉽게 그려집니다. B. 얼굴 그리기. 대충 둥글게 그리면 됩니다. C. 부리 그리기. 작은 부리를 귀엽게 그리면 됩니다. D. 이때 갑자기 의문이 들더라고요. 아니, 광주FC랑 닭이랑 무슨 상관이지? 혹시 광주FC 엠블럼에 있는 봉황 친구 닭 뭐 이런 설정인가? 재밌게 하려고? 광주 홈페이지나 나무위키, 인스타그램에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직접 물어봤습니다. 한 3번 정도 글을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작가님 본인도 확실한 정의를 내리지 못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던 중 답이 왔습니다. 봉황. 아니, 봉황이면 봉황이지 뒤에 물음표는 <laughs> 제 생각엔 작가님도 정체성에 혼란을 겪는 듯 합니다. 아무튼 봉황이라고 일단 결론을 내려주셨는데 사실 뭐 봉황이나 닭이나 뭐 계속해서 D. 눈 그리기. 볼에 꽉 차게 눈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인데 여기서 다시 공모전 노하우 넷째, 나만의 스타일을 넣어야 한다. 광고주님은 평범한 걸 싫어합니다. 눈에 띄고 감성적이며 유니크한 걸 좋아하시죠. 그리고 그 무엇보다 대중성이 중요합니다. 솔직히 소신발언하자면 모르는 사람이 꼬꼬 캐릭터를 보면 닭인지 봉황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난 대중적이게 전 국민이 알아볼 수 있게 진짜 봉황의 모습을 매치시켜 보려고 합니다. 다시 차례대로 A. 벼슬 그리기. 무난하게 쉽게 그려집니다. B. 얼굴 그리기. 대충 둥글게 그리면 됩니다. C. 부리 그리기. 작은 부리를 귀엽게 그리면 됩니다. D. 눈 그리기. 볼에 꽉 차게 눈을 그려줍니다.
2. 고기 수염인지 브이넥인지 모르겠는데 원래 닭에는 고기 수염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 고기 수염을 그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공모전 노하우 다섯 번째, 완성도. 완성도를 끌어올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남이 봤을 때 아니 뭘 저렇게까지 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끔 해야 우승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완성. 찢었다. 공약집의 모든 조건을 충족시켰고 우수에 찬 눈빛은 감성적이며 대중성까지 확보했습니다. 누가 봐도 똑같은 완벽한 꼬꼬입니다. 광고주 아니 광주FC 관계자, 꼬꼬 작가, 꼬꼬 본인, 그리고 수많은 경쟁자들도 인정하겠죠. 우승이라고. 여기서 우승 소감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광주 관계자 여러분과 꼬꼬님, 부상으로 말씀하신 깜짝 선물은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이제 공모전의 필승 노하우를 익히셨으니 열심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은 꼬꼬는 봉황이다.